그 골프장 씬이 되게 인상 깊었는데요. 정인우가 변호사로서의 자존심이나 지위를 다 내려놓고 정상두 앞에 무릎을 꿇고 개처럼 공을 줍는 모습이 애처로우면서도 어쩌면 가장 변호사다운 장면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이 연기를 하시면서 어떤 감정을 느끼셨는지, 그 상황에 놓인 정인우의 심정을 어떻게 해석하고 연기하셨는지 궁금합니다.
법정 싸움에 정말 그 누구보다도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이기고 지고가 중요했던 정인우한테 점점 불리해가는 이 재판 그 현장에서 할 수 있는 마지막 방법이었다고 생각이 들고요. 근데 극 중에 박태주를 살리기 위한 온갖 생각밖에 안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 그 시나리오 보면서 그 씬을 볼 때도 저 같아도 그럴 수 있을 거란 생각을 했습니다. 더하면 더했지, 그런 감정이입이 자연스럽게 됐고요. 그리고 촬영할 때는 오롯이 박태주를 살리겠다는 그런 마음 한 가지로 했던 것 같고, 사실 변호사 정인우가 아니라 인간 정인우의 모습으로 그 대사를 토해내고 싶었고요. 인간의 존엄성에 대해서도 울분을 토해내고 싶은 장면이었던 것 같아요. 네.
이것도 시선 살짝 왼쪽부터 맞추겠습니다. 왼쪽 살짝 봐주시고요.
자네 진짜 변호사야.